그러니까 엑스트라가 내려놨을 때 대박이었어.
친구와 함께 바삐 걷던 청년.
대현아,
갑자기 가슴에 통증을 느끼다가 이내 쓰러지고 마는데,
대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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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현아 일어나봐.
갑자기 쓰러진 심장마비 환자를 발견한 목격자는
거기 분홍색 입으신 분 일일구 좀 신고해주세요.
주변 사람에게 일일구에 신고할 것과
거기 검은색 옷 입으신 분 자동 심장 충격기 좀 갖다 주세요.
주변에 비치된 자동 제세동기를 갖다 달라고 요청했다. 그리고 지체 없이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
예.
도착한 자동 심장 충격기도 즉시 적용하고
자.
이윽고 도착한 일일구 구급대와 함께 병원으로 달려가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병원이 아닌 장소에서 심장이 멈추는 사람이 인구 십만 명당 마흔한 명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약 이만 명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놀라고 당황해서 허둥지둥하다가 소중한 생명을 잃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보신 상황에서처럼 미리 준비한다면 귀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위급한 상황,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배워볼까요?
심정지 환자를 발견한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신고를 하는 것보다 지나가는 사람을 직접 지목을 해서 일일구 신고와 자동제세동기를 가져올 것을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심장마비 환자가 발생하면 먼저 의식을 확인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움직임이 없고 호흡을 하지 않으면
빨간색 옷 입으신 분 일일구 신고해주세요. 검정색 옷 입으신 분 자동 제세동기 가져다 주세요.
구체적인 임무를 지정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한다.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일일구 신고하는 일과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오게 부탁할 때에는 구체적인 사람을 지적해서 책임감을 갖도록 해야 하는 것 잊지 맙시다.
신고를 하신 뒤에는 가슴 압박을 시작하셔야 되며, 가슴 압박은 환자의 가슴이 오 내지 육 센티미터 깊이가 눌릴 정도로 강하게 하시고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빠르게 시행하셔야 됩니다. 또한 압박된 가슴은 완전히 이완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가슴 압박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환자의 윗옷을 풀어준다. 가슴 압박할 부위는 양 젖꼭지 사이의 정중앙, 손목과 손의 경계선 아래 부위를 가슴 정중앙에 대고 다른 손을 그 위에 포갠 뒤 손가락을 깍지 낀 채 가슴을 누른다. 이때 팔꿈치를 곧게 펴 어깨와 팔꿈치, 손이 수직이 되게 한다. 가슴을 누를 때에는 체중을 실어 오 내지 육 센티미터 깊이로 깊고 강하게 압박한다. 일 분에 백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빠르게 해야 하며 큰 소리로 번호를 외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가슴 압박은 심폐소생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슴 압박을 할 때에는 깊고 강하게 압박하며 빠른 속도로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압박된 가슴은 완전히 이완되도록 해야 합니다.
삼십 회 가슴 압박을 시행한 뒤에는 십 초 이내에 이 회의 인공호흡을 시행합니다. 인공호흡은 기도 확보를 한 뒤에 환자의 가슴이 올라올 정도로 너무 과도하지 않게 시행하시면 됩니다.
구조자는 무릎을 꿇고 앉아 환자의 기도를 연다. 한 손은 손바닥 전체를 환자의 이마에 대고 환자의 머리를 뒤로 젖히며 다른 손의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으로 환자의 턱끝 뼈 부분을 들어올린다. 엄지와 검지로 코를 막고 입을 완전히 밀착해 덮는다. 눈으로는 환자 가슴의 오르내림을 확인한다. 한 번 숨을 불어넣은 후에는 즉시 코를 막았던 손가락을 놓아 숨을 내쉬게 한다.
바로 누운 심정지 환자는 늘어진 혀에 의해 기도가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열어주어야만 인공호흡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답니다. 만약에 인공호흡 방법을 모르거나 꺼려지는 경우에는 인공호흡을 생략하고 지속적으로 가슴 압박만 시행하셔도 됩니다.
이제 심폐소생술 전 과정을 복습해볼까요?
심장마비 환자가 발생하면 먼저 의식을 확인한다.
빨간색 옷 입으신 분 일일구 신고해주세요. 검정색 옷 입으신 분 자동 제세동기 갖다 주세요.
구체적인 임무를 지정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한다. 손목과 손의 경계선 아래 부위를 가슴 정중앙에 대고 다른 손을 그 위에 포갠 뒤 어깨와 팔꿈치, 손이 수직이 되게 한다. 가슴을 누를 때에는 체중을 실어 깊고 강하게 압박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가슴 압박은 빠르게 해야 하며 큰 소리로 번호를 외친다. 다음은 환자의 기도를 연다. 엄지와 검지로 코를 막고 입을 완전히 밀착해 덮는다. 눈으로는 환자 가슴의 오르내림을 확인한다. 두 번의 인공호흡과 삼십 회의 가슴 압박은 자동 심장 충격기가 도착할 때까지 세트로 계속 실시한다.
자동 제세동기는 멈춰진 심장에 강한 전기 충격을 가해서 심장이 다시 뛰도록 하는 장비입니다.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하면 음성 지시에 따라 환자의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고 환자 모두 떨어진 것을 확인한 뒤에 제세동을 시행합니다.
자동 제세동기란 자동 심장 충격기라고도 하며 박동이 멈춰진 심장에 강한 전기 충격을 가해서 심장박동 회복을 촉진하는 기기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가 도착하면 전원 스위치를 누르고 기기에서 흘러나오는 음성 지시대로 따른다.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 포장을 열어 두 개의 패드를 환자 가슴에 붙인다. 한 장은 오른쪽 빗장뼈 바로 아래, 또 한 장은 왼쪽 젖꼭지 옆 겨드랑이에.
패드 커넥터를 점멸등 옆에 꽂으세요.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모두 비켜나세요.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모두 비켜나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주황색의 제세동 버튼을 누르면 환자의 몸에 강력한 전기가 전달된다.
환자 이거 떨어주세요.
따라서 환자 피부에 접촉하면 감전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은 떨어져 있어야 한다.
빨리요.
자동 심장 충격기는 이 분마다 자동으로 심장 리듬을 분석하여 처치를 지시한다.
자동 제세동기의 종류에 따라 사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황하지 말고 자동 제세동기의 전원을 켜고 음성 지시에 따라 시행하면 됩니다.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삼십 회의 가슴 압박과 두 번의 인공호흡, 그리고 자동 심장 충격기 처치를 반복하면서 기다린다. 환자가 의식을 찾더라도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하면 병원으로 옮겨 전문 심장소생술을 시행받는다.
이렇게 심장의 근육이 죽어갈 때 강력한 전기 충격을 통해 심장 박동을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동 제세동기. 강남구에서는 현재 백일곱 곳에 자동 제세동기를 배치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추가 설치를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